첫 번째는 이 여인은 내가 누군지를 알고 믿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보고 예수님이 기뻤고 놀랬어요. 야, 이방 여인 치고는 훌륭한데. 첫 번째. 저와 여러분, 제가 엄청 많이 강조했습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는 것이 영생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영생을 얻은 자라면 우리는 주님을 알아가야 되고, 아는 게 너무 기쁜 일이고, 바울 사도의 표현을 따라 말한다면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 일에 힘을 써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 참 복이라는 걸 알아야 하고, 예수님 아는 일에 힘을 써야 돼. 그래야 예수님 보시고 오, 믿음이 크다 이렇게 인정해 주신다고요. 예수님에 대해서 뭐 아는 거 없어요? 아, 말씀은 잘 들었습니다마는 뭐 아는 게 없어. 그러면 예수님 실망하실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은 첫 번째 어떻게 알았다? 예수는 그리스도구나, 하나님 아들이구나, 메시아구나. 그래서 그 표현을 뭐라고 했다고요? 주 다윗의 자손이요. 자, 두 번째요. 이 여인은 도대체 무엇을 예수님께 보여드렸나? 이건 바로 이 여인은 내가 뭘 할 수 있는지를 알고 믿는구나. 내가 뭘 할 수 있는지를 알고 나한테 이렇게 요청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자, 본문 22절에 다시 보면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중에서 나와서 소리를 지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하는 말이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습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즉, 이 여인은 예수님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자신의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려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은 거예요. 자, 대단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딸이요, 어린 딸이라고 마가복음 7장 25절에서는 써놨어요. 마가복음 7장 25절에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여자가, 그렇죠. 마태는 말하지 않았지만 이 딸이 어떤 딸? 어린 딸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줌마의 입장에서 볼 땐 어린 딸이 있는데 마가복음은 더러운 귀신이라고 했고 마태복음은 흉악한 귀신이라고 했어요. 이 흉악하다는 말은 사람들에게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마가복음에서 보았던 무덤 사이에 거하면서 자기를 자해하면서 소리 지르면서 옷 벗고 다니면서 무덤 사이에 머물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흉악한 귀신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막 피해를 줘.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 어린 딸이 쬐끄만 여자애인데 막 이렇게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그 귀신 들린 그런 외국 영화 보면 막 이렇게 얼굴도 괴물처럼 변하고 막 소리 지르고 힘도 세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장면을 한번 연상해 본다면 이 아이가, 여자아이가 주변 사람들에게 그런 존재로 여겨진 거예요. 흉악한 귀신들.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 얼마나 이게 가슴이 찢어져요.
에? 딸인데 이 아이가 이러는 걸 지켜봐야 한다는 게 얼마나 심정이 무너지겠어요. 처음에는 이게 귀신 들려서 그런 건지 몰랐겠죠. 그냥 이상하다라고만 생각했겠죠. 근데 나중에 그 문제를 고민하고 있을 때 유대 땅에 사는 예수라고 하는 분이 다윗의 자손인데 그분을 만났던 사람들 중에 이런 유사한 문제를 알았던 사람들이 해결을 받았다. 그분은 이 문제 해결해 줄 수 있어. 그분에게 부탁해보는 게 어때? 이런 얘기를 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걸 믿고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잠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입장이 이런 입장이 될 필요도 없고 되고 싶지도 않아요. 이런 거는 정말 끔찍한 일이에요. 근데 한 번만 생각해 보고 지나가자고요. 여러분의 자녀가 이렇게 됐다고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어떤 심정이겠어요? 어린 딸이. 그리고 여기서 제가 더 무서운 것은 귀신이 들리는 이 무서운 사건은 어린 아이에게도 일어났다는 거죠. 어린 딸이라고요. 성인들에게만, 죄 많이 지은 나쁜 아저씨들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고 어린 소녀에게도 있을 수 있는 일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넘치는 모성애만 가지고는 우리 아이들을 지켜낼 수가 없어요. 아니, 엄마보다 강하게 자녀를 사랑하는 존재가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목숨하고 바꿔서도 자녀를 지키는 게 엄마예요. 근데 안 되는 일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께 우리 자녀의 문제를 의탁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 생기기 전에, 이런 문제가 옆으로도 앞으로도 생겨서는 안 되지만 유사한 우리 자녀들을 고통에 빠뜨리는 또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문제가 자녀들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모성애를 뛰어넘고 부성애를 뛰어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그분께 자녀들을 부탁해야죠. 이 여인은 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흉악히 귀신 들린 내 딸을 고쳐주세요 했잖아요. 얼마나 이제라도 다행입니까? 우리가 다 성경 읽어서 다행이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고 조금이라도 우리 자녀들에게 있을 수 있는 이런 흉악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우리 주 예수님께 의탁하면서 매일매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자녀들을 신앙 내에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쓰셔야 됩니다. 이게 우리 부모된 어른들의 입장이고 역할이고 특권이자 의무인 거예요. 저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 자녀들을 잘 양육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자녀들도 잘 들으세요. 어린아이들에게도 귀신이 요거 봐라 만만하네 그럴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성경에서 방금 알았잖아요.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어린 우리 젊은이들도 그리고 우리 자녀들, 어린 자녀들, 쬐끄만 애기들, 좀 큰 애기들, 많이 큰 애기들, 예?
우리 부모님이 우리 자녀들한테 물려줘야 될 유산이 많아요. 그죠? 많은 유산이 있지만 인격적인 유산, 뭐 실질 물질적인 유산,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재능도 있고 다 있지만 무엇보다 믿음, 신앙을 물려주셔야 돼요. 우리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아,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 많이 해야 되겠구나, 그런 결심을 하게 돼요. 예수님은 그거를 보신 거예요. 그래서 오, 여자여, 믿음이 큽니다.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네가 이런 믿음을 가졌으니까 이제 네 소원대로 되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소원대로 되라는 말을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네가 원하는 만큼 되어라, 이런 뜻이에요. 내가 얼만큼 소원을 했는지를 예수님이 아시기 때문에 네가 마음에 원하는 만큼 네 소원대로 원하는 대로 되거라 라고 선언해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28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곧 나오죠. 그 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지금 딸하고 엄마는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그때에 집에 있는 딸이 나은 거예요. 귀신이 떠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 원격으로 예수님 말씀만으로도, 우리 백부장의 종 고칠 때도 이렇게 했잖아요. 얼마든지 돼요. 근데 이 여인은 군말 않고 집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요게 또 믿음이에요. 예수님의 말씀만 하셔도 내 딸이 나았을 거라고 믿고 돌아가면 되는 거죠. 예수님 말씀을 하셨어요. 됐어요. 가세요. 근데 아니, 뭐라도 좀 하셔야지. 우리 집으로 가셔서 우리 딸을 고쳐줘야지. 말로만 이게 가라고 그러면 어떡해요. 빨리 집으로. 이러지 않고 말씀을 하시니까 군말 않고 돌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고칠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을 가졌다는 거죠. 여러분 마가복음으로 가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자, 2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마가복음에서는 말씀하면서 야, 이제 가도 돼. 벌써 나갔어. 벌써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30절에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이미 나간 거예요. 언제? 아까 엄마가 여기 와보기 전에 예수님과 대화할 때 이미 끝난 거예요. 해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여인을 볼 때에 야, 이거 참 이방인인데 이렇게 믿음이 참 훌륭하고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나에게 나와서 이렇게 간청을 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감동이 되는구나.
여러분, 핵심은 뭐냐면 이 땅이 유대 땅이 아니고 이 여인도 유대인이 아니에요. 두로와 시돈 지방 가나안 여인이에요. 마태는 가나안 여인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왜 가나안 여인이라고 했냐면 마가는 뭐라고 했죠, 여러분? 아시는 분? 이 여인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수로 보니게 여인이라고 했어요. 헬라인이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 수로보니게라고 하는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여인의 옛날 명칭이 뭐냐면 가나안이에요. 구약시대 가나안 땅, 신약시대 와서는 수로보니게. 그게 무슨 생각을 하냐면 구약시대 이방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에요? 우상숭배하는 그야말로 여호수아 장군과 함께 다 무찔러서 쫓아내버려야 할 상종할 수 없는 족속들. 그게 바로 가나안 족속들이었잖아요. 가나안 족속, 일곱 족속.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어요? 다 죽여라 그랬다고. 유대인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섞여 살 수 없는 종족들이에요. 그 종족들의 후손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이 당시에는 쓰지 않는 가나안인이라는 말을 쓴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마가복음 여러분 써놨잖아요. 성경에 26절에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이렇게 표현을 해놨잖아요. 여기서도 헬라인이란 말 요즘 써요 안 써요? 요즘 안 쓰죠. 요즘 뭐라고 그래? 그리스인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같은 족속, 같은 사람들을 두고 시대에 따라 쓰는 말이 다른 것처럼 이 여인은 유대 사람으로서는 상종할 수 없는 그런 족속의 후예였지만 다윗의 자손이요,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는데 고쳐줄 수 있다고 믿어요. 자신의 딸을 향한 모성애를 뛰어넘는 믿음을 보여준 여자를 봤으니 예수님이 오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유대인들 중엔 그런 사람 없단 말이에요. 이런 믿음이 감동을 주는 믿음이다 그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예요. 벌써. 예, 세 번째. 세 번째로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서 본 게 뭐냐? 이게 오늘 핵심 포인트입니다. 항상 좋은 건 뒤에 나와요. 앞에 것도 좋지만 이 여인은 나의 선함을 알고 믿고 있구나. 첫 번째, 이 여인은 내가 누군지 알고 믿는구나. 두 번째, 이 여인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알고 믿고 있구나. 세 번째, 이 여인은 내가 선한 의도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믿고 있구나. 무슨 얘기입니까? 자, 이 여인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내 딸이 흉악히 병들 이렇게 귀신 들렸으니까 고쳐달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간절히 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반응이 어때요? 첫 번째, 무반응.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았다 이랬어요. 그렇죠? 첫 번째 반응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23절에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그러니까 쳐다도 안 보고 대꾸도 안 한 거예요. 그냥 몰라 없는, 뭐 누가 떠드니 여기서 누가 뭐라고 하네, 시끄럽네, 뭐 이렇게 완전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보다 못해서 아, 예수님 소리 질러요. 빨리 좀 이렇게 어떻게 해결해주고 보내든지 가라고 하든지 빨리 해요. 이렇게 제자들이 옆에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신다는 말씀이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성경에 보세요. 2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 받지 않았다. 이게 무슨 얘기야? 해준다는 거야? 안 해준다는 거예요? 안 해준다는 거예요. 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만 왔어. 저 이스라엘 아니잖아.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 위해서. 이 말도 사실은 뼈가 있는 말씀이에요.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과 방금 전에 언쟁을 하고 오셨기 때문에 유대인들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양들이 있는데 잃어버려진 사람들. 주인이 누군지를 몰라. 자기들이 그냥 멋대로 살아. 그런 사람들 생각하면 속이 터지는데 그런 사람들 위해서 내가 왔지. 이방 여자는 나는 상관 안 해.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 얘기를 여인이 들었어 못 들었어요? 들었죠. 아니, 처음에는 무시를 하더니 두 번째는 나는 이스라엘 상관없는 사람 신경 안 쓴다고 얘기를 해요. 그 여인이 거기서 포기하지 않죠. 엄마인데 엄마는 포기 못하죠. 세 번째 또 얘기를 합니다. 25절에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 절하며가 예수님께 한 번 절한 게 아니라 계속 절하면서 제발 좀 부탁드린다고, 제발 좀 내 딸 좀 살려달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는 좀 도와주시나 했더니 이번엔 더 좀 세게 말씀하시는데 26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자, 아까는 이방인이라 상대 안 한다 그러더니 처음에는 사람 취급도 안 했죠. 본체 본체. 두 번째는 이방인이라서 안 돼. 이번에는 사람 취급도 안 해. 자녀들한테 줄 떡을 개들한테 던지는 게 마땅하겠냐? 그것도 그 여인을 보고 얘기한 게 아니라 제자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옆에서 들으라고. <laughs> 옆에서 듣다가 이 여인이 <laughs> 이제는 무시하다 못해 개라고 얘기하니 참나. 근데 이 사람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다는 걸 예수님 봤다고요? 예수님의 선한 의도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믿고 있었다.